가장 핵심인 역사관을 보면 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정확히 드러나는데요. 이 사람은 일본 구구파 신봉자예요. 거기서 다 본질이 드러나는 게예요. 마크 램지어 하버드대 교수가 위안부는 매춘부라고 망언을 해가지고 전 세계가 들끓고 있는데 정작 가장 들끓어야 할 한국은 조용하죠. 일본 구구파들이 전 세계적으로 돈을 많이 뿌리는데 가장 많이 뿌리는 나라가 한국과 미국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박유하 교수는 여기에 한 수를 더 떠가지고 그, 그 위안부 할머니들, 정확한 명칭은 일본군 집단 성폭행 피해자들인데요. 이 성폭행 피해자들을 갖다 일본군과 동지였다, 이런 식으로 이제 주장을 하니까 그, 그 위안부 할머니들이 그 고소를 했는데, 고소를 해가지고 그 검찰에서 기소 안 하려고 여러 번 빼다가 이제 마지못해서 이제 기소를 하니까 대한민국의 아주 지식인들이 대거 이제 박유하 편에 서가지고 지지선언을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낸 성명에 그런 내용이 있어요. 그 제국의 위안부의 형사기소에 대한 지식인 성명. 그 뭐라고 했냐면, 우선 검찰 측에서 제시한 기소 사유는 책의 실제 내용에 비추어 타당하지 않습니다. 자발적 매춘부라는 말은 저자 자신의 것이 아니라 위안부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일본 우익인사들을 비판하기 위해 저자가 그들의 발언 중에서 인용한 것이며, 동지적 관계라는 말은 제국주의 전쟁에 동원된 식민지 조선인의 사정을 그 전쟁의 객관적인 상황에 맞게 의거해서 기술하려는 의도를 가진 것입니다. 검찰이 과연 문제의 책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지, 기소 결정이 과연 공정한 검토와 숙의의 결과인지 의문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 아주 이 뭐 한글이라도 제대로 아는 사람들인지 상당한 의문을 가질 수가 없는 이야기들이죠. 이 자발적 매춘부라는 말이 이 사람들 주장은 박유하 씨가 오히려 일본 우익인사를 비판하기 위해서 쓴 용어라는 거죠. 그리고 또 동지적 관계라는 말은 제국주의 전쟁에 동원된 식민지 조선인의 사정을 그 전쟁의 객관적 상황에 의거해서 기술하려는 의도를 가진 것이라고 주장했어요. 제가 이 동지라는 말 나오는 부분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박유하 씨는 이렇게 썼어요. 조선인 위안부란 조선인 일본군과 마찬가지로 저항했으나 굴복하고 협력했던 식민지의 슬픔과 굴욕을 한 몸에 경험한 존재다.
일본이 주체가 된 전쟁에 끌려갔을 뿐 아니라 군이 가는 곳마다 끌려다녀야 했던 노예임에 분명했지만 동시에 성을 제공해주고 간호해주며 전쟁터로 떠나는 병사를 향해 살아 돌아오라고 말했던 동지이기도 했다. 이게 이제 박유하 씨가 쓴 건데 이걸 갖다가 이 소위 지식인 성명에서 동지적 관계라는 말은 제국주의 전쟁에 동원된 식민지 조선인의 사정을 그 전쟁의 객관적 상황에 의거해서 기술하려는 의도를 가진 것입니다. 박유하 씨는 이렇게 안 썼어요. 이 소위 말하는 지식인이란 말은 빼버려야 되는 거죠. 박유하 씨 말 그대로 성을 제공해주고 간호해주며 전쟁터로 떠나는 병사를 향해 살아 돌아오라고 말했던 동지이기도 했다. 일본군 집단 성폭행 가해자들과 이 동지라고 이렇게 써놨어요. 근데 이걸 갖다 이런 식으로 호도를 한 거죠. 그러면서 박유하 지지하는 성명서에서 뭐라고 말했냐면, 그리고 종군 위안부 문제의 범위를 넘어 역사 문제 일반과 관련해서도 국가가 원한다면 시민의 사상과 표현의 자유를 제한해도 무방하다는 반민주적 관례를 낳을 것입니다. 그러면 유럽이나 이런 사회에서 나치처벌법 다 없애야 돼요. 근데 오히려 이런 식의 성폭행한 사람들을 갖다 동지라고 했던 박유하 기소하는 데에 이렇게 난리를 쳤던 이 사람들이 정작 일본 극우파를 비판해가지고 기소됐던 제 사건에 대해서는 왜 한마디도 안 하고 침묵을 지켰던 것일까요? 그래서 허성관 전 행자부 장관께서 대한민국의 이상한 지식인들 이란 칼럼을 써가지고 이들의 이제 이중적인 처신, 모순된 행태를 비판한 것이죠. 이 박유하 교수를 명예훼손죄로 기소하니까 소위 조금 아까 논리했던 이 지식인들이 대거 나와가지고 이제 그 검찰을 비판했죠. 직접 현장에 나온 사람은 뭐 김규항이란 사람, 김철이란 사람, 그다음에 장정일이란 뭐 이 사람들인데 프레시안에서 보도를 그렇게 했어요. 김규항 고래가 그래서 발행인, 김철 연세대 교수, 장정일 소설가, 유시민 전 보건복지부 장관, 금태섭 변호사, 홍세화 작가, 류근 시인, 고종석 작가 등 백구십 명의 교수, 문화예술인, 언론인들은 이날 성명서를 내고 제국의 위안부 관련 검찰의 기소 결정을 비판했다. 이 중에 김규항이라는 사람이 경향신문에 쓴 글이 있어요. 민족주의 플러스 진보의 폐해가 얼마나 깊고 광범위한가는 디아스포라에 천착하는 제일지식인 서경석이 박유하 비판의 물꼬를 텄다는 사실과 한국의 진보지식인 가운데 가장 단호한 계급적 관점을 고수해온 박노자가 이 논쟁에서만은 탈계급적 태도로 일관한다는 사실에서도 드러난다.
두 사람은 박유하의 견해가 일본 우익에 봉사한다는 식의 비난과는 선을 긋지 않는다. 어떤 사회적 견해가 사회적으로 악용될 소지를 우려하는 건 필요한 일이나 반대와 금지의 근거로 삼는 건 파시스트의 방식이다. 한국 민주화운동에 대한 반공 극우 세력의 주요한 탄압 논리는 북한에 봉사한다 였다. 이 박유하가 일본군 성폭행 피해자와 이 가해자를 갖다가 동지라고 써놓은 걸 비판하는데 여기 이 비판하는 걸 갖다 파시스트라 그러고 느닷없이 북한을 왜 끌어들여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겉으로는 뭐 진보를 이렇게 뭐 표방하지만 한, 한 발짝만 안에 들어가 보면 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서경식은 실제 이제 뭐라고 했냐면 박유하가 말하는 화해의 주체에 정작 제일 조선인이 없으며 한국에서 뭣도 모르고 양심적이라 부르는 특정 부류의 일본 지식인들에 영합하여 일본에서 상품성을 획득한다고 비판했어요. 이 이야기가 뭐냐면 한국에서 뭣도 모르고 양심적으로, 양심적이라고 부르는 특정 부류의 일본 지식인들, 뭐 와다 하루키 이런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은 일본이 한국을 점령한 거를 갖다 원천적인 불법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비판하는 척하는 거죠. 그럼 이 사람들하고 대거 남한내 소위 이제 진보학자라는 사람들이 카르텔 져가지고 일본 극우 논리를 대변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서경식은 와다 하루키에게 공개 서한을 보냈어요. 박유하 현상. 이제 박유하가 이런 책을 쓰고 제국의 위안부를 쓰고 한국 검찰이 그 기소를 하니까 마치 시대의 그 수란자가 된 것처럼 엄청 일본에서 박유하를 띄웠죠. 그러니까 일본에서 이영훈의 반일종족주의 책을 갖다 한 명이 두 권 이상 못 사게 해가지고 엄청난 베스트셀러가 됐잖아요. 다 같은 그 논리예요. 그래서 이제 서경식 씨는 이 와다 하루키에게 보낸 공개 서한에서 박유하 현상이 현재 일본 리버럴의 반동적 욕구와 정확히 일치한다고 비판을 했어요. 이게 정확한 비판입니다. 그 다음에 박노자 끌어들였죠. 박노자는 제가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이 사람은 아주 한국 민족에 아주 적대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 이 사람은 브레즈네프 시절에 자기가 러시아에서 소련에서 교육받을 때 그 배웠던 소련 뭐 공산당사라든지 세계철학사 그런 관점을 가지고 남한 사회를 비판하면은 뭐 한겨레 경향 여기에서 얼른 종아리 걷고 아, 더 때려주세요 라고 하는 바람에 마치 대단히 진보적인 학자인 것처럼 포장이 돼 있었는데 이 사람이 쓴 뭐 거꾸로 본 한국 고대사라든지 이런 책을 보세요. 완전 일본 조선총독부 역사관의 신봉자고 앞잡이죠. 거기서 다 본질이 드러나는 거예요.
말들 한두 마디 이거는 여러 말들을 할 수 있지만 그 말들의 가장 핵심인 역사관, 역사관을 보면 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정확히 드러나는데요. 이 박노자 이 사람은 일본 구구파 신봉자예요. 자기가 쓴 책들을 보면은 조선총독부 역사관을 엄청 옹호하고 이 조선총독부 역사관하고 싸웠던 한국의 독립운동가를 비판하고, 그러면 답이 뻔히 나오는 겁니다. 그동안 이 사람에게 속아가지고 마치 사람들, 이 사람들이 진보적인 지식인인 척했고, 근데 이런 사람들을 띄웠던 한국사의 카르텔이 있는 겁니다. 한겨레 경향이 요즘 몰락한 거는 바로 이런 사람들하고 어울려가지고 독립운동가들의 역사관을 비판하고 일본 총독부 역사관을 옹호하는 일을 지속적으로 했기 때문에 오늘날 한국 사회에서 모든 영향력을 상실한 겁니다. 또 여기에 현장에 나왔던 사람 중에 장정일이라는 소설가가 있죠. 자, 한때는 이 장정일 씨가 쓴 소설을 한국 사회의 금기를 좀 이제 비판하는 걸로 생각하고 상당히 제가 좋아했었는데 요 근래 아주 이상해졌죠. 이 사람은 뭐라고 했냐면 이천십삼 년 칠월 미국 캘리포니아주 글렌데일 시민공원에 위안부 소녀상이 세워졌다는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 나는 부끄러웠다. 캘리포니아 시민공원에 위안부 소녀상이 세워졌다는 소식에 부끄러웠다는 거예요. 이게 한국 사람이 부끄러워야 될 일입니까? 가해자들이 부끄러워야 당연한 거죠. 근데 이 사람들 항상 논리가 있어요. 지식인들은 단순하지가 않죠. 그래서 그 다음을 보면 원래 저 소녀상은 미국에 있기 전 먼저 서대문 형무소 자리에 조성된 독립공원에 세워져야 했다. 하지만 이천팔 년 광복회를 비롯한 독립운동 유관단체들은 독립공원 내에 위안부 할머니들의 수난을 보여주는 박물관을 세우는 것은 독립운동가들과 독립운동을 폄하시키는 순국선열에 대한 명예훼손이라면서 박물관 건립을 저지했다. 그래서 서울 마포구 성미산에 따로 전쟁과 여성인권 박물관을 지었다. 광복회를 왜 느닷없이 왜 끌어들여요? 뭐냐면 광복회에서는 독립운동 관련, 어, 그 시설을 안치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맞는 거죠. 이 일본군 협-, 그 집단 성폭행 피해자인 할머니들이 피해자죠. 이분들이 독립운동가인 건 아니잖아요. 그건 당연한 겁니다. 근데 광복회에서도 마치 그런 행동을 한 것처럼 교묘하게 해가지고 일본군 집단 성폭행 피해자인 할머니들을 갖다 엄청 모독을 한 거죠. 그 다음에 또 권력은 왜 역사를 장악하려 하는가 이런 글을 썼는데요. 이 장정일 씨가 쓴 걸 읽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씨 일가 우상화가 유일한 준칙인 북한형 모델은 최악의 역사교과서이자 역사학이 처음 생겨난 기원으로 우리를 데려간다. 참고로 가야사에 대한 필독서로 김현구의 임나일본부설은 허구인가를 추천한다. 어느 역사가의 악의적인 오독과 달리 이 책은 야마토 정권이 임나일본부를 경영했다는 일본서기를 조목조목 공박하고 있다. 느닷없이 여기도 북한이 왜 나오냐 이거예요. 이 앞에 김규항 이 사람도 느닷없이 북한 끌어들이고, 이 장정인 이 사람도 느닷없이 북한 끌어들이죠. 위안부를 비판하며 위안부 이야기를 하면 되지, 느닷없이 북한을 비판하면서 그 이 북한을 비판하는 것이 북한과 위안부 할머니들이 마치 동일선상에 있는 것처럼, 이건 뭐냐면 우리나라 분단 상황을 아주 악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남북 분단 상황을 악용해서 북한을 악으로 만들고, 그래서 북한을 악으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나머지 모든 지순에도 다 좋다라는 이런 논리를 가지고 이 사람들 주장하는 거죠. 북한 정치체제, 우리가 생각하는 민주주의 체제 아니죠. 비판할 수 있어요. 그러나 북한 정치체제를 비판하는 것과 이 위안부 문제를 희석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거죠. 그런데 항상 이런 식의 논리를 펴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다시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